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요. 오늘은 어 제가 오월 달에 그 이거 그 쉐이크 타는 거 영상 찍었는데 그냥 <laughs> 지금 새로 다시 찍으려고 제가 매장에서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또 영상 남겨 놓을게요. 이게 너무 길게 하면 제가 이거 찍기 위해서 믹서기 샀어요. 매장에서 저는 간단하게 이거 지금 남편 미숫가루, 미숫가루 너무 좋아해가지고 미숫가루 그냥 타고난 그릇이니까 그냥 이해해 주세요. 저는 여기 오백 밀리리터 물인데 여기에 대충 물 이백 밀리리터에 백 밀리리터에 한 스푼이거든요. 원래 그 포뮬러 원, 어, 포뮬러 원 이거는 cookie and cream 맛. 저는 이게 원래 깡통에다가 갖다 놔야 되는데 매장이라서 번거로우니까 이거를 갖다 놓는데요. 근데 물 이백, 만약에 삼백이다. 삼백이면 원래는 이백이니까 이게 이백 밀리리터에 대한 거거든요. 그래서 물 넣어요. 그리고 좀 걸쭉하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위가 좀 많이 안 좋거나 이런 분들은 그냥 걸쭉하지 않고 좀 이렇게 멀겋게 드셔도 돼요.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게 포뮬러 쓰리. 이거는 정말 맛이 전혀 거의 그냥 단백질 가루라고 보면 돼요. 그런데 이 안에 또 그 이거만, 이거는 구 그램이거든요. 근데 여기에다가 이거, 이거 두 스푼, 두, 두 테이블 스푼으로 넣으면은 이게 단백질이 십이 그램이 돼요. 그러면은 얘가 구 그램, 십이 그램 하면 벌써 단백질이 이십일 그램이 되잖아요. 이십일 그램이 돼 있기 때문에 하루에 일반적으로 필요한 그 단백질 필요량이 뭐 기본적으로 여성들은 한 칠십오 그램 정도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어, 이거 한 번만 이렇게 해서 타 먹어도 이십일 그램 정도는 먹을 수 있잖아요. 아우, 스푼이 올 수가 없다. 저는 그냥 여기 있는 테이블 이 스푼.
이렇게 두 스푼 넣을게요. 이렇게 딱 넣으면 벌써 이십일 그램을 단백질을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 뭐 여자들은 뭐 유산균이나 이런 거 잘 챙겨 먹잖아요. 프로바이오틱스. 이거 유산균이라고 하지 말라 그랬는데 <laughs> 프로바이오틱스. 남편들, 저는 남편 타줄 때 이렇게 프로바이오틱스를 아예 여기다 넣어요. 따로 잘 안 먹잖아요. 저는 눈 뜨면 양치하고 이거 딱 털어 넣거든요. 이거 넣고 그 다음에 화이버. 화이버도 같이 넣으면 식이섬유가 같이 들어가야지, 이것만으로 먹으면 변비 때문에 원래 화장실 잘 가던 분들은 불편해 하셔요. 근데 이게 들어가면 불려져 가지고 충분히 이제 화장실을 편하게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넣어주면 좋아요. 근데 저는 이거 그냥 따로 타먹는 거 좋아해요. 따로. 따로 그냥 이렇게 타먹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그냥 한 번에 사실은 애들이나 남편이나 저야 뭐 따로 이렇게 즐기는 거 좋아하니까, 근데 이렇게 타서, 타서 먹으면 정말 밥하고 반찬을 다 바로 먹는 거라고 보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단백질 이십일 그램에 여기에다가 추가로 좀 부족하다 싶으면 계란, 계란이 한 육, 단백질 육 그램 정도 되잖아요. 육 그램 정도 먹고, 그러면 하루에 한 칠십오 그램 정도 먹어야 되면 여기에서 이제 아침에 이십일 그램 먹고 계란 하나 먹으면 이십칠 그램이잖아요. 이렇게 해서 한 또 다른 거 음식으로 채우고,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저는 이걸로 시음도 해주고 하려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저는 단백질을 이십칠 그램을 먹게 되는 겁니다. 구 그램에, 아, 이십일 그램이네. 계란 안 먹었으니까. 계란 하나 먹을게요. 이러면 유산균, 자, 그냥 이 정도면 돼요. 계란을 안 먹었으니까 저는 이십일 그램 먹는 거죠. 네. 남편 타줄 때 미숫가루도 먹었어요. 근데 곡물은 살찌니까 요렇게 한 끼 먹으면 잘, 어, 제, 제가 잘 설명을 해드렸나 모르겠는데, 멀리 계시는 분들도 이렇게 우편으로 받으면 이렇게 잘 드시기를 바라면서 건강하세요.